자, 다음 문제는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함수 y는 절대값 x와 y는 절대값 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 어, 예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우선은 y는 절대값 x 그래프는 우리가 자주 그려봐서 알고, 아, 그 다음에 우선은 y는 sin n 파이 x. 자, 이 그래프 형태는 우선은 사인 주기가 이 파이인데, 그러면 주기는 x 앞에 계수 분의 이 파이, 그러면 n분의 n파이 분의 얘가 이 파이가 돼서 주기는 얘가 n분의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식에서 절대값이 붙으면, 절대값이 붙어버리면 주기는 원래 주기의 절반이 돼버린다. 어, 절대값이 붙어버리면 그래프 아래쪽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 버려 가지고, 그래서 주기가 얘의 절반으로 더 짧아지지. 그래서 주기가 얘의 절반으로 돼서 최종적으로 얘의 주기는 n분의 일이 된다. 자, 그러면 얘 그래프를 여기에 살짝 그려놓은 걸 보면, 자, 우선은 일까지 가는데, 일까지 가는데 이렇게 위로 볼록한, 계속 이렇게 생기네. 어, 이렇게 볼록한 애들이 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어, 주기가 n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첫 번째가, 첫 번째 이 점이 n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이 n분의 이, 세 번째가 n분의 삼에서 n까지 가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 일 사분면에만 어, 이렇게 볼록하게 생긴 그래프 형태가 총 n개가 존재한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왼쪽에도 어, n개가 존재한다. 여기에도 이런 모양이 n개, 왼쪽에도 이런 모양이 n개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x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우선은 얘와 얘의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를 우리가 에이엔이라고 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에이엔을 생각해 보면 에이엔은 자, 여기에서 두 개, 두 개, 두 개. 이 볼록한 그래프 하나당 두 개씩 교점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오른쪽에서 이엔개 생기고 왼쪽에서 이엔개가 생겨. 그런데 여기에는 중복이 됐다. 그러면 전체 사엔개 중에서 한 개를 빼줘야 되겠다.
이엔개, 이엔개, 중복 한 개가 됐습니다. 원점에서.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급수를 구하기 위해서 부분합을 알아보자. 자, 부분합은 에스엔은 어, 시그마 n이 일부터 어, k가 일부터 n까지. 자, 우선은 얘를 대입을 하면 얘는 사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n 자리에 n 더하기 일을 곱해야 되니까 n 자리에 n 더하기 일을 대입하면 얘는 사 케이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삼 되지. 자, n 자리에 k 더하기 일을 대입한 셈이다. 자, 그러면 얘는 부분 분수다. 부분 분수는 b 마이너스 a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우선 빼고, 그러면 사분의 일을 앞으로 빼고, 자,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사 케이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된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일부터 대입을 해 나가면, 자, 여기에 일을 대입하면 사에서 삼을 빼니까, 사에서 일을 빼니까 얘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일을 대입하면 칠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얘는 칠분의 일. 일을 대입하면 얘는 팔, 십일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이 되고, 그래서 여기에서 딱 보고 우선은 하나씩 바로 소거가 되는 형태니까 어, 제일 마지막 항만 적어주면 되겠다. 어, 마지막 앞에 항까지도 다 소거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소거가 됐고, 자, 결국에서 남은 것은 얘인데, 어, 급수에서, 급수에서 어차피 끝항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고 했다. 어차피 무한대 가버리면 얘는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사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곱한 십이분의 일이 된다. 자, 그래서 답은 십이분의 일.